한국조명의 핵심 기술이 궁금합니다.
아, 네. 한국조명의 핵심 기술은 우리가 HS프레임이라고 부르는 우리만의 자체 원천 기술이 있는데요. 이 HS프레임은 기존 LED 회사하고 좀 다른 게 LED 칩, PCB, heat sink 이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던 기존 기술하고 달리 우리 기술은 LED 칩, PCB, heat sink 하나로 통합돼서 훨씬 더 얇고 훨씬 더 가볍고 훨씬 더 열이 방출이 빠르게 되는 그런 모듈을 저희가 만들었고, 사실은 이런 LED 칩 기술이기 때문에 사실 LED 조명 회사들이 가지고 있다기보다는 패키지 회사에서 가지고 있는 기술을 한국조명에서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기술의 특장점은 열이 10배 이상 빠르게 빠지고 30% 이상 낮은 온도를 유지해서 더 길게 LED 조명 기준으로 한 2배, 일반 조명 대비해서 한 5배에서 10배 정도 더 긴 수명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.
그러면 왜 방열이 중요한가요?
조명에서의 방열이 정말 중요한 사유는 전기에너지가 들어와서 빛에너지하고 열에너지 두 가지로 되는데, 열에너지가 크면은 빛에너지가 작고 빛에너지가 크면 열에너지가 작겠죠. 근데 LED 칩에서 전환 효율이 있기 때문에 빛이 전환될 때 나머지는 다 열로 되는데, 이 열을 얼만큼 컨트롤할 수 있냐에 따라서 빛이 더 많이 나오고 최대치의 빛이 나오고, 그리고 제품의 수명하고도 연관이 되는 그런 부분이 방열에 아주 직결적으로 연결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